좋아. 한 번 더 타지 뭐. 한 번 더 콜?
진짜?
이래도 멀미, 저래도 멀미. 아, 난 죽었다. 아, 심장. 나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?
이박아 괜찮아? 이바가 괜찮아? 너 혹시 나 때문에 일부러 바이킹 탄 거야? 김이박.
아니야, 난 괜찮아. 진짜 괜찮아.
뭐가 괜찮아? 안 괜찮아 보이는데.
난 진짜 괜찮아. 나도 재밌어 보여서 탄 거야. 너무 자책하지 마. 재밌었어.
고마워. 이렇게까지 날 위해서. 가자.
어.
이박아 힘들지? 여기 잠깐 누울래? 내 무릎 누워. 누나가 누우라면 그냥 누워.
근데 이게 맞는 건가? 만난 지 이제 한 시간 지났는데 왠지 홀린 이 기분.
아, 앞에 봐. 민망하단 말이야.
어, 어.
나만 볼 거야.
저, 저건 돈이다. 내가 지금 만 원 중에 벌써 육천 원 썼으니까 사천 원. 이 다음에 뭐라도 먹으려면.
이박아, 지금 무슨 생각해?
어? 아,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엄마 생각도 나고 빵 한 개에 천오백 원. 집에 있는 누나 생각도 나고 아련히 먼 기억인데 마음이 따뜻하네. 포근해. 빵만 먹겠어? 콜라도 사달라 할 텐데.
엄마랑 누나 생각만 나고 다른 생각은 전혀 안 나고?
어? 다른 생각? 어, 무슨 대답을 원하는 거지? 뭐라고 해야 되나?